상점에 부스터 코드에 지알을 입력하면 정말 고마워!
자, 안녕하세요, 킹과로입니다. 이번에 하루가 만든 맵인데요, 그건 바로 벨 전기 피하기라는 맵인데요.
벨 전기 피하기는 벨이 부시에 숨어있는 스파이크를 예측샷으로 쏴서 탈락시켜야 하는 게임이야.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스파이크가 우승이야.
자, 전기 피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다 나한테 모여? 아, 나 저기 갈래. 너희들, 너희들 좀. 아, 나 뭐 피리 부는 소년이야. 왜 이렇게 따라다녀? 오호 오호 오, 기차가 나한테 공격 주면 안 돼. 나한테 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네? 이게 왜 돌아오죠? 오, 잡아버렸고요. 자, 남은 지금 인원은 총 네 명 남았죠. 아, 근데 벨도 재밌네 생각보다. 오, 여기 있긴 한데, 어? 예찬이! 저기 포켓몬! 자, 오, 잘 피해요 지금. 야, 안 보이거든요 어디 있는지. 안에 있으면 감으로 때려야죠. 어, 골 한 대 맞았고요. 자, 이러면은 하이퍼 차지 골! 일 등은 예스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파이크 다시 계속해주세요. 이번에는 똥 스파이크 말고, 와, 내 똥 스파이크에서 내가 이거 죽은 것 같아. 그래서 어둠의 군주 스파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 뭐 피리 보는 소년이야. 다 나만 따라와. 안 되겠구만. 약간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게 딱 깔아놔. 그래, 기차가. 그렇지. 이렇게 깔고. 그래 그래. 할로도 옆에 딱 하나 깔아. 여기다 하나 깔아. 그래 그래. 할로도 여기다 하나 깔고, 어, 우리가 벽을 만들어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하나 있네. 그래 그래 그래. 야, 왔다 왔다. 이거 이거 이거는 우리 못 맞추겠지? 오케이. 뭐 막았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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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았어. <laughs> 짜란! 야, 우리 벽을 계속 만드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았지 얘들아? 아! 할로 할로! 아! 안돼! 우리의 희망이 꺼졌어. 야, 잘 맞추네 생각보다 겹게. 아, 이렇게 맞을 줄 몰랐네. 겹게 선택은? 어어어어어 한 대 맞췄어요 일단. 어어어 잡았어요. 이거 공격이.
자, 위에 은근 많아요 지금. 어, 한 명! 어, 위험해요. 하지만 살아있어요, 골. 야! <laughs> 야, 골이 끝까지 살아남았네. 자, 제가 술래입니다. 나머지 레디 해주세요. 제가 벨이란 무엇인지 오늘 좀 알려줘야겠네. 안 되겠구만. 어, 나는 요걸로 가야겠다. 아, 남쟁이 벨로 가겠습니다. 완벽하게 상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다. 쳐버리기 옆에 맞춰! 맞춰!
Yeah, this ain't no glove of love.
바로 역각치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치기. 띵! 어, 아, 사거리가 생각보다 짧구나. 어, 나이스. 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 <laughs> 이거 생각, 뭐, 이 자식.
Thanks.
이제 어느 곳을 맞출까?
Yeah, this ain't no glove of love.
<laughs> 뭐야, 이 자식. 이 자식이 너희들 봐준 거야. 겹개야, 너 위험, 겹개 위험한데. 어, 할로. 어. 이렇게.
Glad you ain't my kid.
<laughs> 다음. 어, 여기 있네? 아게, 여기, 여기는 이제 없다는 거네.
Greenhorn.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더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어! <laughs> 예찬이가 일 등 했네요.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예찬이 일 등 축하해요. 지알 가볍게가 만든 맵인데요. 바로 금수저, 은수저, 흑수저의 싸움입니다.
금수저, 은수저, 흑수저는 획득한 파워큐브 개수로 금수저, 은수저, 흑수저를 구분하는데 그냥 showdown이라고 생각하면 편해.
아! 자, 여기 중간에 있는 이 삼촌에 있는 불빛을 바라봐 주세요, 여러분들. 위! 찰칵. 아, 자, 안녕하세요, 기과루입니다. 자, 오늘 미니게임을 해볼 건데요. 가볍게가 만든, 오, 너 벌써 하고 있어? 아니, 나, 나 좀 기다려주지. 아, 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개소리 집어쳐!
자, 됐어, 이렇게. 쟤 왜 두 개 먹냐, 근데? 억울하네? 안녕하세요? 어? 어! 찌!
자, 안녕하세요, 김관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우리 가볍게가 만든 맵인데요. 바로 뭐야, 또 나 빼고 하는 거야? 아, 뭐야 뭐야.
아, 얘들 잘하네. 어. 자, 과연 누가 일 등 할 것인가 이 중에서 지켜볼게요. 자, 피해주면서, 자, 이러면은 독구름이 오는데, 어, 멀리 날아간다. 할러? 할러 이제 탈락이죠, 이러면. 자, 일 등은 그러면, 야, 새우아님이 차지합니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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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튀었다. 잡으러 가, 잡으러. 안녕히 계세요. 나 먹고 튀어. 이게 말로만 듣는 먹튀지. 안녕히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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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맵만 봐주는 거야. 이번 맵만. 다음에는 안 봐줄 거야 내가. 오. 컷! 일 등은 황수가 차지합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스터 코드 GR 잊지 말아요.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